중국 옥천사 방장 도위 스님과 대련 진천사 주지 속우 스님, 중국 불자들이 천태종 총본산 구인사를 순례하고 총무원장 문덕 스님과 차담도 나눴습니다. 도위 스님과 속우 스님, 옥천사 대련신도협회 회원 등 이십여 명은 유월 팔일 오전 열한 시 단양 구인사를 방문했습니다. 이들은 구인사에서 점심 공양을 한 후 총무부장 월장 스님과 총무국장 자운 스님의 안내로 설법보전, 광명당, 대조사전, 역대조사전 등을 둘러봤으며 오후 세 시 이십 분 총무원 이 층 회의실에서 총무원장 문덕 스님과 환담을 나눴습니다. 이 자리에서 문덕 스님은 구인사와 옥천사의 거리가 상당히 멀어 쉽게 올 수 없었을 텐데 오느라 고생이 많으셨다고 구인사 방문을 환영하며 이천십육 년 오월 옥천사에서 개최한 천태불법 홍포 세계평화비 제막식 때 많은 도움을 줘 감사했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모든 일행과 같이 우리 천태종 구인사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환영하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문덕 스님은 이어 우리들은 천태 지자대사의 가르침을 공부하는 도반으로서 한 식구 같다. 여러분들을 자주 보지는 않았지만 아주 익숙한 느낌이 든다며 구인사 경내를 둘러보면 느끼겠지만 구인사는 어딜 가더라도 천태 지자대사의 사상이 담겨있는 곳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스님은 또 이대 종정이신 대충 대종사님과 고 조박초 전 중국 불교협회장 생전부터 한국 천태종과 중국 불교계는 황금유대 관계를 지속해왔다. 큰 자부심을 느낀다면서 앞으로도 자주 교류를 가지고 서로 필요한 부분은 함께 연구해 두 나라의 불교를 발전시키자고 강조했습니다.
유대관계를 가지게 된 것을 참 우리가 큰 자부심을 느껴요. 그런 만큼 우리가 앞으로도 이 중국 불교 교류에 있어서는 더욱더 우애, 우애를 다지면서 더욱더 앞으로 또 불교 발전을 위해서 같이 공부도 하고 호교도 하고 이렇게 좀 전진을 해가기를 바랍니다.
중국 옥천사 방장 도위 스님은 상월 원각 대조사님 열반 대제를 앞두고 바쁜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일행을 크게 환영해줘서 고맙다며 이천십육 년 행사 때는 중국 불교협회 소속으로 행사에 참여했지만 오늘은 옥천사 방장 자격으로 구인사를 방문하게 돼서 더 뜻깊다고 말했습니다. 도위 스님은 이어 구인사를 둘러보는데 많은 신도들이 있는 것을 보고 모두 깜짝 놀랐고 대조사전을 참배할 때는 마음속에 대조사님의 가르침이 울려 퍼진 느낌을 받았다면서 이번 방문을 계기로 옥천사와 한국 천태종이 인적 교류를 많이 했으면 좋겠고 양국이 불교의 세계화를 위해 힘을 모으자고 바람을 전했습니다.
看到韩国的天台宗，全国各地来的这么多信徒，今天有这样非凡的这种成就，我对我内心世界会有很大的鼓舞，鼓舞，包括我带来的所有的这些信徒们。
이날 차담 자리에는 총무부장 월장 스님, 재무부장 월중 스님, 총무국장 자운 스님 등이 배석했으며 문덕 스님은 천태종 삼 대 지표인 애국불교, 대중불교, 생활불교와 부산 삼광사, 천태종이 중국에 지원한 천태종 성전, 천태종 수행 방법 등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